네, 안녕하세요. 신스입니다. 어, 오늘은 자전거 펑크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사실 펑크를 영어로 정확한 표현으로 말하자면 이제 플랫이죠. 어, 플랫 타이어 내지는 puncture라고 표현하는 게 영어식 표현인데, 어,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빵꾸라고 하죠. 빵꾸. 주부가 빵꾸 났다. 어, 이렇게 표현하는데, 요즘은 직접 튜브를 때우거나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 대부분은 자전거 샵에 방문하셔서 이제 수리를 하시게 되는 거고요. 어, 근데 이제 대부분 수리를 하시더라도 이 펑크가 왜 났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못 받고 수리를 그냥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일단 기본 전제는 튜브는 주기적으로 계속 바람이 빠지거든요. 그래서 계속 항상 공기압을, 일정 공기압을 항상 맞춰서 넣어 주셔야 되는데, 뭐 자전거를 방치한 지 두 달이 넘었다, 뭐 세 달 됐다, 네 달 됐다 이런 경우는 사실 계속 튜브에서 바람이 빠지기 때문에, 어, 바람이 빠진 게 오히려 자연스러운 현상이고요. 이런 경우는 이제 공기압을 맞춰서 다시 바람을 넣어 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고요. 타이어 수리하러 가기 전에 바람이 빠졌다고 하면은 이 공기압을 채워서 바람을 한번 먼저 넣어 보시는 게 어, 자연스럽게 그냥 바람이 빠진 건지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또 실제로 튜브가 펑크나지 않더라도 이 밸브 부분, 이제 던롭이라고 하는 생활자전거에 많이 쓰이는 이 집게로 찝어서 넣는 방식의 밸브 같은 경우는 그 밸브 안을 열어보시게 되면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고무가 밸브를 감싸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쉽게 삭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이렇게 끊어진 듯이 삭아 있게 되면은, 어, 또 바람이 자연스럽게 빠질 수 있기, 되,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을 교체만 하시게 되면 사실 뭐 천 원, 이천 원 정도의 그 밸브 비용만 주시게 되면은 이제 다시 또 바람을 채워 넣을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 로드바이크나 엠티비에서 많이 쓰이는 프레스타 밸브 같은 경우도 이 코어 부분이 풀리게 되면 바람이 셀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미니벨로에서 많이 쓰이는 슈레더라고 하는 좀 두꺼운 밸브 방식, 이제 우리가 흔히 자동차나 오토바이에서 쓰이는, 어, 똑같은 밸브 방식인데, 이 슈레더 밸브도 이 안쪽 부분, 코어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풀리게 되면 이제 흔치는 않죠, 사실은. 왜냐면 일반 정상적인 튜브의 경우에는 다 잠겨져서 나오기 때문에, 어, 근데 이 부분이 풀리게 되면 또 바람이 셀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한번 이제 실제 펑크를 수리하기 전에 한번 체크해 주실 수 있다면은 더 좋겠죠. 그리고 이제 이 부분까지 다 체크가 됐다고 하면 그 다음은 이제 실제 튜브가 펑크 났을 가능성이 있어요. 자전거 펑크라는 게 사실 굉장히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펑크가 날 수 있거든요. 뭐 제일 흔하게 나는 턱 같은데 타이어가 찌으면서 나는 펑크라던가, 아니면 뭐 날카로운 거나 뭐 뾰족한 유리 같은 걸 밟으면서도 펑크가 날 수 있고요. 뭐 심한 경우에는, 아, 심하지 않죠. 심한 경우가 아니라 이제 흔하지 않은 경우에는 집에 키우는 강아지가 타이어를 물어서 펑크가 났다고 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있었고요. 그리고 또 예전에 어떤 뉴스 기사에서 제가 봤었는데, 어, 자전거 수리공이 한강에서, 어, 그 자전거 도로에서 자기가 그 돈을 받고 수리하는 사람이었었는데 일부러 펑크가 더 자주 나게 하기 위해서 자전거 도로에다가 압정을 뿌려가지고 펑크를 나게 했다라고 하는 기사도 있었어요, 실제로. 뭐 그렇게 흔치 않은 일도 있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서 펑크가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런 펑크가 났을 때는, 어, 자전거 샵에 방문하셔서 수리를 하더라도 펑크가 왜 났는지에 대한 원인을 먼저 설명을 들으셔야 똑같은 이유로 인해서 펑크가 나는 걸 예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펑크난 튜브를 통해서 그 펑크에 난 자국들을 확인하게 되면, 뭐 사실 우리가 신이 아닌 이상은 완벽하게 모든 걸 다 백 퍼센트 맞출 수는 없지만 대략 이 펑크가 왜 났는지에 대한 원인을 유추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이제 샵에 방문하셔서 펑크를 수리하실 때는 이 튜브의 흔적을 통해서, 어, 왜 펑크가 났는지를 설명을 들으시고, 만약에 이제 수리해 주시는 분께서 왜 펑크가 났는지까지는 알 수가 없다라고 하시면 이 펑크난 튜브의 흔적을 확인 받으셔가지고 어느 정도 위치에 어떤 자국으로 펑크가 났는지라도 확인 받으시게 되면 이제 똑같은 원인으로 펑크 나는 걸 예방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튜브에 난 흔적들을 보고 어떤 펑크인지 어떻게 유추하는지와, 어, 그런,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자, 이거는 스네이크 바이트라고 해서 그 뱀이 딱 물었을 때 생기는 상처와 비슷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 보통 이제 타이어의 공기압이 좀 부족하거나 아니면 그보다 더 센 힘으로 그 턱 같은 데 찧었을 때 나는 펑크거든요. 어, 특히 로드바이크처럼 좀 얇은 타이어들에서는 더 이런 증상이 많이 발생하는, 어, 펑크고요. 이제 공기압을 좀 평소에 잘 채워 넣으면은 이런 펑크는 좀 예방할 수 있는 그런 펑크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그 외부의 이물질에 의해서 펑크 나는 경우고요. 이제 보통 유리 조각이나 뭐 날카로운 핀이나 이제 호치케스라고 하죠. 호치케스 밥 같은 거, 이런 거에 의해서 이제 찔려서 펑크가 나게 되는 건데, 보통 튜브를 봤을 때 이제 바깥쪽 타이어에 접하는 부분에 이렇게 이물질들이 찔려서 펑크 나는 흔적이 남게 되고, 어, 이런 경우에 제일 중요한 거는 타이어에 박혀 있는 어떤 이물질이 있는지를 꼭 다시 확인하고 다시 튜브를 교체하거나 수리해서 넣어줘야지만 다시 똑같은 위치에서 펑크 나지 않게 되니까, 어, 이 부분은 꼭 확인하고 이제 교체해야 되는 그런 펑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튜브 안쪽 부분, 그러니까 타이어랑 닿는 면이 아니라 그 바퀴와 닿는 면 부분에 펑크 나는 이제 증상들이고요. 보통은 이렇게 그 바퀴 살이 어, 끼워지는 부분들은 구멍이 다 여러 개 나 있기 때문에 거기를 덮어주는 림 테이프라는 테이프로 그 부분을 이렇게 덮어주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부분이 사진처럼 제대로 안 덮여 있거나 아니면 뭐 너무 이제 고압인 거에 비해서 그 테이프가 약한 테이프로 되어 있어서 그 테이프 부분이 뚫려 있다거나 이런 경우에 이제 튜브가 그 구멍 쪽으로 빨려 나가면서 펑크가 나게 되는 어, 흔적이고요. 튜브의 안쪽 부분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경우는 이 바퀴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서 제대로 림 테이프가 다 잘 덮여져 있는지, 그 내부에 어떤 뭐 날카로운 부분이나 문제가 있는 부분은 없는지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패턴은 보통 타이어 공기압을 잘 안 채우고 탔을 때 타이어 옆면이 이제 눌리면서 손상되면서 이 속에 있는 튜브까지 같은 패턴으로 쓸리게 되는 증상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점점점 측면이 어, 마모돼 나가다가 어느 순간 어떤 일정 부분이 뚫리게 되는, 그러면서 이제 바람이 새게 되는 증상이고요. 이 부분도 역시 공기압을 평소에 잘 채워주시면 예방할 수 있는 부분이고, 특히 이제 미니벨로 같이 어, 타이어가 많이 눌릴 수 있는 환경에서는 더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런 흔적은 이제 튜브가 타이어 안쪽에 안착된 상태에서 튜브가 부풀어야 되는데, 이제 타이어와 바퀴 사이에 틈이 생기게 되면서 이 튜브가 그 사이로 비집고 튀어나오다가 펑크가 나게 되는 흔적이고요. 이제 사실 사진에서 보시는 흔적은 되게 작은 편이고, 어, 이 튀어나온 면적이 크면 클수록 거의 폭발하듯이 이제 터질 때 소리도 굉장히 크고요. 폭발하듯이 튜브가 엄청 큰 부분이 찢어지게 되거든요.
이제 보통은 이렇게 타이어 끼워 놓고 튜브를 수리할 때 튜브를 타이어 안쪽으로 잘 안착시키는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못했을 때가 이렇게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니면 그 바람이 완전 다 빠진 타이어에 공기압을 다시 주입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이 타이어가 충분히 휠 안쪽으로 감싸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한 부분이 이렇게 열려 있는 상태에서 무작정 바람만 넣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타이어가 폭발하듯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타이어가 그 어떤 틈 없이 튜브를 완벽하게 다 감싸져 있는 상태로 이제 휠에 안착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면서 바람을 넣어주는 게 이 펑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밸브 있는 부분이 찢어지는 펑크인데요. 어, 보통 이 밸브 부분이 찢어지는 이유는 그 공기 주입할 때 너무 심하게 밸브를 꺾어서 공기 주입을 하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바람이 빠지게 되면은 그 타이어와 튜브가 같이 밀리면서 이 밸브 부분이 이렇게 틀어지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이 목이 심하게 꺾이면 꺾일수록 이 밸브 부분이 쉽게 찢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발생하는 펑크고요. 이것도 또 공기압 잘 채워 넣으시면 예방할 수 있는 펑크니까 공기압 잘 넣으시는 게 중요하고, 사실 타이어 바람만 잘 채워 넣으셔도 예방할 수 있는 펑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바람을 항상 자주 잘 넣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한번 어, 펑크가 났을 때 원인을 찾는 방법이랑 그리고 이제 왜 원인을 찾아야 되는지 한번 설명드렸고요. 어, 신스바이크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또 다음에 더 좋은 팁과 자전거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